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탁치맨입니다. 우리 잖아요. 근데 횡회전. 횡회전을 어떻게 리시브 하는지 어렵잖아요. 어렵잖아. 그죠? 근데 참고로 제가 그걸 하는데 우리 은박사 원래 뒤가 롱이에요. 근데 민나버를 하니까 지금 서툽니다.
왕초보입니다.
왕초보처럼 실제로 왕초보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해 준 만큼 이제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할게요. 전진 서브가 뭐죠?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죠.
네.
그러면 전진 서브는 어떻게 받죠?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그죠? 내가 보내고 싶으면은 일단 첫 번째 전진 서브를 해야 돼.
네.
알아야 돼. 전진은 진짜 왕초보, <laughs> 진짜 왕초보래요. 전진은 <laughs> 자꾸, 아니, 자꾸 내가 가르쳐줄게. 기본을 해야지. 자꾸, 딱 자꾸 이걸로 밀어줘야 돼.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전진은 앞으로, 그렇죠. 앞으로 가는 식으로 뒤에서 밀어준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리 오세요. 이제 여기서 또 잠, 잠깐 거울을 해놔야 돼요. 이렇게 전진 서브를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받아야 돼요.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행을 하는 거야. 제가 이렇게 행을 이제 행, 행 전진이나 행 서브를 할 거예요. 이렇게 행 서브를 하면 여기서 이렇게 할 거예요. 임팩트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러면 이쪽 오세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받으셔야 돼. 이렇게 아시겠죠? 이걸로 해서 푹 밀어야 돼요. 기본이야. 이게 최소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받아, 잠깐만요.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받으면 안 되나? 이렇게 받아야 되나?
면이니까 이렇게 받아야 되고 이렇게 받아야 돼. 왜냐, 면만 만들면 돼요. 대신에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임팩트를 좀 넣어주고. 이게 최소한의 우리 왕초보님께서 최소한의 리시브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쉽게, 가장 쉽게 설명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니까요.
이게 쉽나, 이게?
한번 봐주세요. 기본인데 이 배는 배로 리시브 받아야 돼. 라켓 면은 면 방향으로 리시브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면이 여기 바라봤다. 그럼 어디 쪽으로 일단 뭐라 해야죠? 내, 고, 내 라켓면은 이쪽 면을 바라, 이쪽 면을 바라봐야 돼요. 이쪽 면 바라보면 바로 튀어나가 봅니다. 공 날아가 버려요. 한번 바로 이쪽 면 바로, 정, 정면 바라볼래요? 한번 보세요. 이거 튀어나가 버려요. 튀어나가니까 무조건 첫 번째는 얘 앞으로 가야 돼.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러면 이제 회전 갑니다. 그리고 아, 참. 우리 반회전 반카트는 예전에 이거, 이거 했잖아요. 반회전 반카트는 반 포인트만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반 포인트만, 반 포인트만 가는데 이 횡회전은 튀는 성질이 많아요. 말 그대로 앞으로 튀어. 그래서 거의 한 포인트, 반, 한 포인트를 여기 라켓 절반, 절반보다 조금 못하지만 그 정도 좀 넓게 봐줘야 돼. 한번 봐줘. 그러면 첫 번째로 여기를 보려면 어디로 봐야 된다고요?
가운데.
가운, 일단은 가운데, 내, 제 알피엠, 상대방 알피엠마다 다른데, 가운데 한번 바라보세요. 올 수 있나 봐보세요. 정확히 가운데 바라보세요. 이렇게 봐야 돼, 자신있게. 그래서, 그렇죠. 지금 어디 본 것 같아요?
가운데.
가운데. 좀 여긴 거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튀어나가는 성질이, 거, 이 회전이 빠르고 튀어나가는 성질 때문에, 어, 우리 왕초보님은 주춤주춤 할 수 있어. 그러면 뽕 나오면 빵! 이렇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보고 임팩트를 줘야 됩니다. 좋았어. 좋았어. 어디 바라봤어요?
가운데.
이 정도 바라봤기 때문에 이 정도 이렇게, 그리고 그렇지. 이것도 좀 했는데 지금 여기를 바라봤기 때문에 여기를 봤기 때문에 여기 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참고로 우리 홍 박사 안 가, 내가 이렇게 보내면 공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참고로 이렇게 받으면 그렇죠.
아,
이렇게 보내면 바나나처럼 이렇게 타원형으로 옵니다. 참고로 알고 계세요. 그럼 여기까지는 보냈고, 그러면 여기를 보냈으면 여기를 보낼 줄, 보낼 줄 알면 그럼 여기는 어떻게 보낼까요? 어디를 바라봐요? 그죠? 배는 배니까 똑같아. 대신
좀 길게 더.
여기 반 포, 여기 한 포인트를 그대로 따다다다 이렇게 와서 여기를 바라봐야 돼. 그러니까 여기 바라보면은 이제 진짜 어려웠죠? 나갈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를 보낸다고 생각하면 또 좀 축소되겠죠? 요만큼.
그만큼 더 무서워서 못 보낼 것 같아요.
여기를 바라보세요.
네.
거의 대부분 못 보내. 왜냐?
무서워서.
이, 이 이론을 정확히 자기가 자기 걸 못 만들었기 때문에 왕초보는 솔직히 저도 이제 저는 할 자신 있는데 못, 못하는 경우 많아요. 안 나갑니다. 가감 없이 여기 보고 미세요.
네.
여기 보고. 배는 배다. 그렇죠. 지금도 조금 안으로 들어왔는데 더 지금도, 지금도 여기로 들어왔잖아요.
네. 더 완전 쫄로.
여기는 조금 위험 코스야.
네.
조금 더 가야지. 이 정도로 와줘야지 상대 공격수가 여기까지 많이 움직이거든요. 이 안으로 들어오면, 이 안으로 들어오면 빠박.
근데 이거를 백으로 받는 게 낫나요? 화로 받는 게 낫나요? 화는, 화는 잘 안 맞죠?
백으로, 일단은 기본이 백, 아니, 잠깐만요.
화로 받기가 힘들 것 같은데.
기본이, 기본이 백을 오면, 기본, 저 같은 경우는 백으로 받는 경우 내가 이제 백으로 받는다.
백으로.
그러면 앉아, 따닥, 따닥 이렇게 받고, 내가 공이 보여. 근데 이렇게는 받을 수는 없어. 이렇게 하면 불편해.
그죠?
우리 수준에서는.
네.
근데 보인다. 보이면 가감없이 돌아서 공격해야지. 이제 보이면 공격하는 거예요.
뭐 공격은 냅두고.
음, 공격은 지금 왕초보, 왕초보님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다시.
그렇죠.
네.
지금 여기, 여기인데 여기를 봤죠?
아예 쫄로 봤어. 네.
그러면 이제 이 배로 오는 서브는 다른 거는 위치는 이제 이 영역을 계속 응용, 버무려서 응용하면 되겠죠? 이해가죠?
네.
어. 그러면 여기서 백서브, 아까 이제 백서브 있으니까 백서브를 한번 가볼게요. 이제 백서브, 횡회전 서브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첫 번째, 첫 번째 조건, 아까 항상 말하지만 배는 배다. 이 배가 이쪽 바라보니까 이거고, 라켓면, 라켓면이 바라보는 쪽으로 어디로 보낸다고요? 무조건 라켓면 바라보는 쪽으로 리시브 방향을 잡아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숙제예요. 그걸, 그걸 안 하면 바로 반대로 넘어가요. 그러면 아까 한 것처럼 횡회전은 휘는 성질하고 옆으로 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거의 한 여기 반 포인트, 여기 한 포인트가 여기 한 포인트라고 보죠. 이 탁구도 절반을 어디로 보죠? 여기를 봐야지 여기로 옵니다. 여기로 와요. 이미지로 여기 연상을 해야 됩니다.
카메라 보고.
예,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면 되겠네요. 어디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laughs> 리얼합니다.
손가락 맞았어.
다시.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해서 올려줘야지. 그렇죠. 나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들고, 들거든요. 드는, 이 드는 면 때문에 들면 원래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 이렇게, 보죠? 맞죠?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다시. 갑니다. 이거 대신 눌러주면서, 임팩트 손가락을. 그렇죠. 아주 좋았어요. 지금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보내면 공이 어떻게 간다고요? 어떤, 아, 어떤 모양으로 간다고요?
바나나, 바나나.
바나, 바나나 모양으로 갔다가 그 홍박사 그 받으면 저한테 이렇게 반대로 바나나 똑같은 모양으로 옵니다.
똑같은 바나나.
조금 이쪽, 여기를 바라, 여기를 바라보고. 그렇죠. 이렇게. 이제 마, 마지막으로 아까 여기를 보려면 여기를 바라봤는데, 그러면 여기를 바라보려면, 여기를 보려면 어디 바라봅니까?
가운데.
그렇죠. 여기. 여기를 바라봐야지 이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이렇게 합니다. 그럼 여기를 바라봐야 되면 여기를 바라봐야 여기 옵니다.
예.
한번, 한번 해볼까요? 과연 할 수 있을지. 여기 좋았어. 안 돼. 들면 나가버려.
음.
눌러, 딱 뒤에서 딱 눌러주면서, 임팩트 주면서. 어렵지? 보내기 어렵잖아.
음.
이게 심리적으로 나갈까봐 어려운 거예요. 여기를 바라보고.
아!
민, 민나바 쉽네.
그렇지!
어.
<laughs> 잠깐만, 그 감각 그대로. 됐어!
예.
이 감각이 그거야. 좋아요. 음. 봐봐, 한 번 할 줄 아니까, 이제 어디 바라봤어?
예. 여기.
그죠?
예.
한 번 안 해봐서 그래. 이게 영역을 우리 롱 러버라서 이렇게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어려워하는데, 여기가 여기다. 그래서 궁금한 점, 혹시.
이게 어렵네요. 이게 눌러주는 게.
아, 참, 참고로, 일단은, 어, 그냥 밋밋하게, 혹시 형님 서브 넣을 수 있는가요? 저한테 넣어봐. 밋밋하게 이렇게 주면 안 됩니다. 봐보세요. 이렇게 주면 맞아요. 근데 한번 다시 넣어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떤가요? 불편하잖아.
예.
다시. 내가, 이렇게.
예.
네? 이런 식으로. 됐어?